네, 삼 번. 이십사 강 삼 번입니다. 수능특강 영어 이십사 강 삼 번입니다. 자, once production shift industrial method. 생산이 어, 산업화된 방식으로 바뀌고 난 후에 the leisure consumer, 어, 뭐 여가 활동하는 소비자는 is free to do something. 뭐 이거 하- 이거 자유로이 뭐 자유로이 땡땡하게 되었다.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이 production이 shift 이걸로 바뀌었다는 거는 이제 뭐 뒤에 그렇게 나올 거고 요 장면들을 보면서 이러고 나서 이 이게 leisure consumer들이 어떤 걸 자유롭게 선택하는가 그거를 이제 찾아야 되겠죠. 이렇게 인식을 하면서 가요. So typically, 자, 전형적으로 일반적으로 테크놀로지 자체는 enters one or more paths to pleasure. 자, enter라는 거 들어간다는 거죠. 여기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one or more paths. 그러니까 한두 가지 길로 방식으로 들어갑니다. 기술 자체는 to pleasure. 근데 그 길은 기쁨으로 쾌락으로 향하는 길이에요. As the market recognizes hobby demand. 시장이 아, 이 취미 수요가 있음을 인식함에 따라서 한두 가지 방식의 그 기쁨을 향한 방식으로 이제 어, 테크놀로지 자체가 글로, 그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거예요. 그럼 자, 테크놀로지가 취미의 취미 수요가 원하는 기쁨의 길을 따라간다는 얘기죠. 그쪽으로 발전된다는 얘기인가 봐요. 그죠? 요렇게 약간 이렇게 명확한 표현은 안 하고 그 길로 접어든다 이런 표현만 썼으니까 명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그런 방향성을 딱 정해준 거 정도죠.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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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등장인물 정도랑 그 방향성 정도만 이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어, 뭐 명확하고 구체적이지 않다 그러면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렇게 각만 잡아놓으면 돼요. 왜냐면 명확한 말이 뒤에 나올 거거든요. Tools and materials. 자, 이건 테크놀로지죠. 기술이라든가 재료라든가 도구라든가 재료라든가 이런 것들은 아, designed for comfort, 편안함, beauty, 아름다움, satisfaction, 만족감을 향- 위해 설계되었다. 그럼 요 comfort, beauty and satisfaction 이런 게 기쁨의 한두 가지 길인 거죠. 아니, 여기 정리가 다 됐죠. 그죠? 그러니까 수요가 생기면 이런 뜻이니까 여기만 반복되지 않았고 취미 수요가 생기면 그럼 취미 수요가 이게 leisure consumer들이랑 연관이 있죠. 그죠? 여기 됐죠. 음. Both needlework tools, those of hobby woodworking. 자, 이게 주어인데요. 어, 바느질 작업 도구. 도구가 여기 밑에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위에 있는 말하고 연결을 지어야 이해가 잘 돼요. And those of, those는 이제 tools겠죠, 다시. 이거 대명사 나오면 그냥 그것들 이러지 마시고. To those of hobby woodmaking. 그래서 wood, woodworking. 그래서 취미로 하는 뭐, 이거, 뭐, 그건가요? 목수 작업 같은 거 얘기하겠죠. 그죠? 그 취미로 하는 그런 작업의 도구들, 이런 것들은 have undergone this transition. 이런 변화를 겪었다. 이런 변화를 undergo, 겪다. 이거 피피형입니다. 이런 변화를 겪었다. 이런 변화라는 것은 이제 이, 이, 이 취미 수요가 있음을 알고 기술이 그쪽으로 발달하는 거. 그래서 아름다움, 만족, 편안함을 위해서 그 도구나 이것들이 어, 기술 그쪽으로 기술이 발전되어 가는 거. <clears throat> To name only two of many possible examples. 많은 예가 있지만 그 중에 한두 개만 한번, 두 개만, 단지 두 개만 한번 대보자면, 이름을 대다 이건 뜻이에요, name이. 대보자면 needlework tool이나 뭐 woodworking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도 hobby가 생긴 다음에 기술이 그쪽으로 발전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거 아시겠죠? 자, fountain pens. 이게 만년필이에요. Fountain이 분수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fountain pens 이 말이 만년필 있죠. 이렇게 거기다 잉크를 속에다 넣어 갖고 쓰는 음, 그게 fountain pen입니다. 이거는 considered obsolete, 그냥 구식이라고 여겨졌어요. As a production technology for writing. 글쓰기의 어, 생산 기술로서 봤을 때는 어, 구식이라고 봐졌어요. 그죠? 요즘에는 누가 그 fountain pen을 씁니까? 애초에 이렇게 탁 이렇게 공산품 돼서 굉장히 이렇게 균일하게 글자가 나오게끔 하는 좋은 기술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fountain pen은 옛날 기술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are selling at four figure prices to people. 이거는 말이죠. four figure prices라는 건요. 그러니까 이게 four figure가 네 자리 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막 이 천 달러, 뭐 이천 달러 막 이렇게, 그죠? 이렇게 팔린다는 거예요. 달러예요, 달러 아마. 뭐 four figure면은 만약에 원이면은 너무 싼 거죠. 그죠? 이게 비싸다는 뜻입니다. 달러니까. 그러니까 몇백만 원에 팔린다는 거예요. People who simply enjoy, enjoy가 딱 보는 순간 hobby 이런 거를 즐기는, 그죠? 레저 수요 여기 요거 simply enjoy the process of forming words with ink on paper. Paper 위에 잉크로 글 쓰는 걸 그냥 좋아하는 사람들, 즐기는 사람들. And are willing to pay a premium for the pleasure. 이 기쁨을 위해서 기꺼이 프리미엄을 지불할 의사가 있는 사람들. Be willing to do something, 기꺼이 뭐뭐하다. 프리미엄, 웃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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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주는 것, 뭐, 프리미엄을 지불하다 이런 말 일상에서 쓰죠. 그죠? Pleasure를 위해, 기쁨을 위해 프리미엄을 더, 더, 그 웃돈을 더 낼, 에, 그 준비가 다 돼 있는 사람들, 이런 게 pleasure라는 말 여기 있었잖아요. 그죠? Pleasure, comfort, beauty, satisfaction 이런 거죠. 이런 기쁨을 위해 기꺼이 돈을 더 줄 사람은 네 자릿수 이상의 돈을 주고도 이걸 산다는 거죠. 그러면 이게 자유롭게 leisure consumer들이 자유롭게 뭐 한다라는 이 얘기는요. 요거 이게 구식인 것처럼 여겨지는 기술이라도 기쁨을 위해 기꺼이 돈을, 돈을 지불한다. 또 그런 얘기가 여기 들어가는 거죠. 여기에서 봤을 때. 여기 지금 새로운 얘기는 이런 거예요. 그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어, 천구백오십 년대에 the late 뭐 여기 회사 이름이겠죠. 여기는 reportedly 아, 사람 이름인가요? 어, wrote his 이렇게 되네요. 사람 이름이네요. 그죠? Reportedly <clears throat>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런 뜻이에요. Reportedly 어, 확인된 건 아니고 어, 전해지기로는 이럴 때 쓴 말입니다. Reportedly라는 부사.
자, 전해지기로는 자기의 어, 쓰리 볼륨, 뭐 삼, 세 권짜리 일 점 오 million word가 들어있는 역사서 Civil War를 어, 자기 dip pen으로 썼다. Dip pen은요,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잉크를 콕 찍어 갖고 이렇게 깃털처럼 생겨가지고 잉크를 콕 찍어 갖고 쓰는 그 그런 펜 스타일을 dip pen이라고 합니다. 이 dip이 담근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Dip 소스 그러면 여러분 찍어 먹는 소스가 dip이죠. 그거처럼 이렇게 잉크에 dip해서 쓴다는 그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자, 자기 세 권짜리 이제 천오백만 단어가 들어있는 이런 뭐 대, 대역사서라는 거죠. 그런 거를 했, 예, 이거 dip pen으로 썼다. 그러면서 eschewing the then dominate, dominant 그 당시 지배적이던 writing technology를 멀리한 것이었다. 그것은 그러니까 그 당시 천구백오십 년대에만 해도 이 dip pen을 쓰는 시대가 아닌데 그 시대에 writing technology를 멀리하고 옛날 스타일로 글을 썼다는 거죠. The manual typewriter and fountain pen. 그 당시에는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수동 예, 타이프라이터 타자기하고 어, 만년필을 쓰던 시대였는데 <clears throat> 그걸 쓰지 않고 dip pen을 쓰는 거죠. 뭐 아까 여기 있는 요즘 사람들 같은 경우에 여기에 이제 만년필 쓰는 사람이 없죠, 지금은 거의. 그런데 만년필을 아직도 쓰는 사람이 있, 있듯이. Thereby 그러므로 lending a new meaning to the term, 여기 이 용어의 새로운 의미를 어, 빌려다 준 것이다. Belletristic history. 그래서 순수 문학적 역사라는 <laughs> 의미, 그 그런 의미를 거기 이 용어에다가 아, 더 줬다고 볼 수가 있다. 음, 그거는요, 저 이 이 그 순, 그 손으로 뭐 저 순수 문학적 그 옛날 시대의 뭐 전통 뭐 중세나 뭐 이런 때 dip pen으로 썼을 거 아니에요. 그 그때를 그때랑 쓰, 쓰기 방식도 비슷했다는 그런 얘기로 약간 재미나게 약간 어 중의적인 의미로 약간 이런 말을 한 것 같아요. 어쨌든 요 말이다. 요, 요 두 개의 예가 들어가 있죠. 예가 일, 이 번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얘 일, 이 번으로부터 일반화를 시킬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일반화를 시킬 수 있는 이제 어, 두 가지가 있는데 방향성이 있는데 한 가지는 이거죠. 한 가지는 굉장히 그쪽으로 발전된 어떤 새로운 기술 어, 같은 거. 여기 보면은 여기 여기 기꺼이 돈을 더 지불하고 요 기쁨을 위해서 좀 더 이제 웃돈을 지불하는 사람도 있다. 예, 요 fountain 아니, 여기 저 요, 요 dip pen도 마찬가지죠. 근데 dip pen에 대해 돈을 더 지불했다는 말은 없어요. 근데 근데 아마 불편함을 더 감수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일, 이 번에서 그쪽이 이제 하나가 있고, 근데 그거는 좀 명확하지가 않죠. 왜냐하면 두 예가 똑같지가 않으니까. 근데 한 가지 더 있는 건 뭐냐면 얘가 구식이었다. 얘도 그 시대에는 안 맞았었다. 그 시대에 그 당시에 dominant한 거를 멀리 했었다라는 요 표현. 요 두 가지가 완전히 동일하죠. 그죠? 두 개의 예에서 완전히 동일한 것을 찾는 것. 혹은 뭐 대비되는 것을 찾는 것. 그러니까 같은 것과 대비되는 거. 요거, 요게 되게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늘 제가 하는 말이죠. 그래서 요, 여기, 요거를 통해서 여기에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구식인 거. 그리고 그 당시의 거랑 그 당시 지배적인 기술과는 안 맞는 거. 구식의 기술. 구식의 기술인 거를 찾는다는 말이 나와야 돼요. 그렇죠? 근데 여기 요 요 요 요 두 가지 예가 나오기 직전에 여기 needlework나 뭐 woodworking 하는 요런 장면이나 요런 데서는 어 그런 명확한 표현이 없어요. 그죠? 그런 명확한 표현이 없어요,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찾기는 힘들고 지금 여기 두 가지 예에서 그걸 찾으셔야 됩니다. 그럼 그걸 찾아보면 이제 어 이거죠. Older handcraft technology로부터 기쁨을 찾는다. 그죠? 요렇게 해야 이제 답이 어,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늘 이제 또 이제 이제 수능 특강 영어, 수능 특강 이비에스 교재가 좀 그러하듯 약간 문제가 과하거나 조금 근거가 희박한 경우가 있는데 얘도 문제를 엄청 잘 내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왜냐면 여기다 비워놓는 거는. 물론 요 두 개로 찾을 수 있지만 일부러 약간 함정으로 내지 않았는가. 명확하기보다는. 그죠? 그래서 그럴 때는 소거법을 한번 해봅니다. 소거법도 한 번씩 보여줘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 소거법 한번 해볼게요. 소거, 소거법을 되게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소거법은 하수들이 하는 기술입니다. 소거법까지 가면 시간 낭비가 돼요. 웬만하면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씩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은 보여줄게요. Choose to replace or, or repair a product, 어떤 제품을 어, 교체하거나 아, repair한다. 그 수리하는 쪽을 선택한다. 제품을 수리하거나 하는 얘기가 나오지 않았죠, 애초에. 이 repair 얘기가 뭐 등장한 바가 없죠. Benefit from buying products at lower price. 가격을 싸게 산다? 요거 비싸게 산다는 뜻이에요, 이거. 절대 아닙니다. 반대말이에요. And try to regulate the speed of technological progress. 그 기술적 발전의 속도를 규제하려 한다. 기술적 발전의 속도를 막는다는 얘기가 되죠. 그러니까 기술이 발전 못하도록 막는다. 그런 것까지는 아니에요. 기술이 발전하는 게 아니라 기술은 기술대로 다른 다른 기술은 이제 뭐 시대의 기술은 발전했지만 나는 옛날 기술의 그것을 여전히 그 멋에 빠져서 쓴다는 그런 얘기지 기술 발전을 저해한다는 얘기까지는 하지 않았죠. Choose less expensive forms of recreational activities. 비싸다고 했다니까요, 여기서. less, less expensive라고 벌써 틀렸죠. 그러니까 이거나 이 번이나 오 번은 정말 이렇게 바보같이 만들었다니까. 이 번이랑 오 번이 거의 같은 얘기잖아요. 그죠? 음, 레크리에이션을 하나 붙였다? 어, hobby란 뜻이니까 요거는 잘 만들었지만 이 번이 좀 요거에 비해서 좀 한참 멀죠. 여기에서 한 단계 더, 더 먼 데로 갔으니까 이 번 같은 거 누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선지들을 잘 만들지도 못하고 이게 뭐예요? 소거법을 할 때 보면 여러분들이 해석을 너무 그렇게 깊, 뭐랄까요? 조금 이렇게 생각을 많이 자기 생각을 넣어서 해석을 하는데 그거를 조금 방지하는 방법이 뭐냐면 그렇게 했다간 좀 이게 말려들기 십상이거든요. 그러지 않으려면 어, 여기에서 가장 그 주된 키워드, 제일 이, 이, 이 문장이 또 이 글이 에, 향하고 있는 주된 키워드를 잡아가지고 걔를 목을 치는 거예요. 아, 이건 아니지. 그러면은 걔가 목이 처지는 거예요. 근데 소거법을 한다고 하면서도 진짜 정석 뭐 너무 그러니까 아, 어디에 초점을 둬야 되는지 모르고 그냥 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키워드 문장이 제일 중요한 게 여기에 중심된 말이 이거잖아. 근데 이게 이게 여기랑 어긋나. 이, 이, 이런 말은 아니지. 이렇게 그걸 잡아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글을 읽을 때는 이러고 쭉 읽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리듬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뭔가 더 중요하게 보는 것도 있고 더 중요하지 않게 보는 것도 있고 그렇게 되기 나, 마련이에요. 당연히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렇게 찾으셔야 되고 이글도 그렇습니다. 여기에서는 중, 여기서부터 여기 fountain pen 나오기 전까지는 이거는 좀 뭐 모호해요. 명확한 표현 안 했어요. 왜 안 했냐면 왜 안 하게 되냐면 지금 여기 원래 글은 원래 글은 여기가 그 말 이 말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 말을 들어가 놓고 이 말을 했기 때문에 원래 얘가 여기 있었다면 이게 다른 식으로 이해가 됐을 거예요. 근데 이게 없는 상태로 얘를 보기 때문에 에, 이해가 안 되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상태로 여기까지 와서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얘에서 찾아야 되는 거죠. 얘 두 번에서 공통점을 찾아가지고 아, 이게 같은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그죠? 그렇게 찾아야 되기 때문에 어 조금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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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을 읽을 때는 조금 이렇게 내려갔다가 요 부분을 읽을 때는 조금 올라갔다가 그리고 마지막 부분쯤 갔을 때는 아까 이거랑 비교해 가면서 굉장히 자세하게 생각했다가 아, 그러면 obsolete 저 말이 여기 들어가는 거구나. 음, 이거를 기꺼이 한다. 구식의 것을 기꺼이 한다. 이 말이 들어가야 되는 거구나. 여기까지 와주셨어야 돼요. 그죠? 핵심이 그겁니다. 그러니까 요 답을 지금 풀었던 어떤 핵심, 그거를 꼭 배워가셨으면 좋겠어요. 문제풀이의 방식. 요, 요거의 지문, 지문 내용 자체가 뭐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뭐 이런, 이런 내용이나 이런 거 색다르고 좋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어, 이 지문도 이제 연계될 수 있으니까 공부를 하되, 어, 그것보다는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다시 한번 이겁니다. 어, 이- for example, one, two가 있을 때 그 두, 두의 두드러지는 공통점, 두드러지는 공통점이, 공통점을 한 가지를 딱 잡으면 그게 굉장히 주된, 어, 내용의 주된 내용, 주제이거나 주된 내용이거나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그게 빈칸 추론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으므로 그걸 잡아내는 작업, 그걸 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스킬 하나를 알려드린 거죠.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